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길. 이사야 35장 1절에서 10절 말씀. 성공적인 인생의 공통점. 일전에 물질적으로 성공한 7,000명을 한 기자가 취재하면서 그들에게 있는 7가지 주된 공통점을 발견했다. 첫째, 그들은 가정이 행복한 사람들이었다. 성공의 첫째 조건이 가정의 행복이란 점은 시사하는 바가 많다. 열심히 일하면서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많이 가지라. 둘째, 그들은 꿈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늙은 사람이란 나이 든 사람이 아니라 꿈을 잃은 사람이다. 현실은 힘들어도 늘 신선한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살라. 셋째, 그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가꾼 사람들이었다. 좀 더 나은 내일을 만들려고 더 배우기를 힘쓰고 계속 자신을 발전시키며 업그레이드 시키라. 넷째, 그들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었다. 최선을 다해 일하는데 길이 열리지 않으면 현재의 자리에 미련을 두지 말고 미래를 향해 과감히 떠나라. 다섯째, 그들은 인맥이 넓은 사람들이었다. 좋은 인성을 가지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 교제하면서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앞세우며 좋은 인맥을 넓히라. 여섯째, 그들은 위기를 잘 극복한 사람들이었다. 삶의 위기가 있어도 굴하지 않고 위기를 정면 돌파하며 지속적인 성실로 나를 믿어달라 라고 삶을 통해 외치라. 일곱째, 그들은 자신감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고 늘 긍정적인 말로 자신을 격려하며 살라. 성공적인 인생을 사는 길. 본문에는 찬란한 메시아 왕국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나온다. 그처럼 회복의 은혜를 입고 인생을 성공적으로 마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1. 끝까지 인내하라. 믿음 안에서 소망을 잃지 않으면 광야와 사막이 백합화 정원으로 변하는 회복의 때는 반드시 온다. 어느 날 한 여성이 예수님을 영접한 후 기도했다. 하나님, 제가 사막에 꽃을 피우는 일을 하게 하소서. 그 꿈을 이루려고 사하라 사막으로 갔다. 사람들은 비웃고 만류했지만 그녀는 수많은 난관을 이겨내고 마침내 사하라 사막에서 밀을 수확해냈다. 그 후 가는 곳마다 말했다. 참고 견디면 사막에도 꽃이 피게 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마련하신 은혜와 축복의 때가 있다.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가장 적절한 사람도 만나게 하시고 꼭 필요한 곳도 신기하게 채워지게 하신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계획하신 자신을 위한 때와 만남이 있다. 그런 하나님의 세심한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기에 염려할 필요도 없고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낙심할 필요도 없다. 성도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중의 하나는 새로운 단계의 길을 인도받을 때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미 두드러질 때를 다 예비해 놓으셨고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마련해 두셨다. 그 다음에 때가 되면 제트 기류를 흘려보내신다. 그때 기회를 살려 그 바람에 몸을 실으면 높이 상승할 수 있고 그때의 바람은 더 이상 역풍이 아닌 순풍이 된다. 그런 축복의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라. 2. 자신감을 가지라. 성도에게도 때로 약해지는 상황과 겁나는 상황이 펼쳐지지만 원수에 대해서는 보복하시고 믿음에 대해서는 보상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용기와 자신감을 잃지 말라. 성공과 행복을 꿈꾸며 나아갈 때 꼭 필요한 것이 자신감이다. 지나친 낙관도 주의해야 하지만 지나친 비관은 더욱 주의해야 한다. 힘들어도 자기 자리를 지키면 반전의 기회는 반드시 찾아온다. 서 있을 힘이 없으면 잠시 앉아 있으면 된다. 넘어지면 그 기회를 틈타 잠시 쉬어가면 된다.
미국의 유명한 상담가인 제임스 돕슨이 쓴 남편이 알아야 할 아내에 대한 지식이란 책을 보면 그가 상담한 미국 주부들의 문제 유형이 통계로 나와 있다. 그가 상담해준 사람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고 괴로워했던 문제는 외도 문제나 경제력 문제나 건강 문제가 아니라 바로 자신감 상실 문제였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미래의 찬란한 영광이 준비된 존재다. 그러므로 자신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살라. 3. 예수님을 붙들라. 가장 큰 복은 구원의 복이다. 구원의 복에는 영혼 구원 외에 수많은 실제적인 복도 포함하고 있다. 첫째, 구원에는 전인적인 치유의 복도 포함되어 있다. 회복의 때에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라는 말씀은 구원의 복이 치유의 복과 같은 외적인 복을 포함하고 있다는 뜻이다. 둘째, 구원에는 만물의 회복의 복도 포함되어 있다. 구원받은 사람은 자연주의자까지는 되지 않아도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게 된다. 사람들이 자연을 마구 훼손시키는 모습은 말세의 중요한 표식 중 하나다. 셋째, 구원에는 바른 길을 찾는 복도 포함되어 있다. 회복의 때에는 온전한 구원과 축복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 영적인 의미로 해석하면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된 사람만 구원의 길에 들어서고 예수님의 피를 거부하는 우매한 사람들은 구원의 길이 막힌다. 넷째, 구원에는 구속과 속량을 통해 기쁨과 즐거움을 얻는 복도 포함되어 있다. 구속과 속량은 모두 몸값을 지불하고 되찾는 것을 뜻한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이 그들의 죗값을 대신 치르고 구원한 것과 같다는 암시다. 또한 구원받은 자들이 도달하는 시온은 좁은 의미로는 교회를 뜻하고 넓은 의미로는 천국을 뜻한다. 구원받은 백성은 얼굴에 기쁜 표정을 하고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면서 슬픔과 탄식이 사라진다. 아름다운 유리 그릇도 깨지면 칼날처럼 되어 남을 벤다. 죄로 인해 깨진 영혼이 되면 슬픔과 상처가 많아지지만 죄가 처리되어 깨진 영혼이 복원되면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된다.
죄가 처리되는 복을 어떻게 얻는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얻는다. 결국 최후의 승자가 되는 가장 확실한 길은 예수님을 꼭 붙잡고 사는 길이다. 길이 많은 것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다. 사막이나 광야는 갈 수 있는 길은 많아도 정작 어느 길로 가야 할지 혼란하게 만들 때가 많다. 길이 얼마나 많은가 보다 길이 얼마나 바른가가 중요하다. 인생은 윤마를 놓는 것과 같다. 지혜와 경험을 살려 최선을 다해 연구하고 선택해 말을 놓지만 그렇게 선택한 길로 가다가 잡힐 때도 많다. 가장 안전하고 바른 길은 지혜와 경험을 살리면서도 겸손하게 예수님을 꼭 붙잡고 하나님께 업혀가는 길이다.